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기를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한 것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하시면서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하라. 질서대로 금하라가 아니에요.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라. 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라 하는 것이에요. 질서대로 하라 하는 것입니다. 적당하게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적당하게 하라는 것이에요. 질서대로 하지 마라. 질서가 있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질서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가 있거든 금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기도 속에서 나오는 그 방언도 스스로 금하지 마세요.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방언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 방언을 금하게 하지 마세요. 금하지 마세요. 교회에서 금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새 방언을 말하겠다 하는데 바울이 방언을 금하지 말라고 하는데 바울은 다른 사람들보다 방언을 많이 말함으로 감사한다고 하는데 베드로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방언으로 방언을 말했는데 왜 오늘날에는 방언을 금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자신부터 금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도 금하게 하지 마세요. 목사님들 제발, 장로님들 제발, 권사님들 제발, 집사님들 제발 말씀을 거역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통성기도 시간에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새벽기도 시간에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철야기도 시간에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적당하게 하세요. 질서대로 하세요. 적당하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질서대로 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식대로 성경을 해석하지 마시란 말씀이에요. 자신을 선지자나 혹시 신령한 자로 생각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편지한 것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이것은 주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이 다른 해석의 여지가 없습니다. 방언에 관해서 금하지 말라는 것이 은사 중지론으로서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방언이 정지가 안 됐다니까요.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은사장의 결론입니다. 바울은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방언을 많이 말함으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오순절날에 마가 다락방에서는 베드로도 있었고 요한도 있었고 11 제자와 120 문도들이 있었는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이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을 말하기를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다른 언어를 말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하는 언어 말고 다른 언어, 이 땅의 언어일 수도 있고 하늘의 언어일 수도 있는 그 언어, 방언이죠. 사람의 말과 천사의 말이 방언인 것입니다. 다른 언어인 것입니다. 이것을 사람의 방언으로만 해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다른 언어가 다 사람의 방언이라고 한 적이 없어요. 베드로가 방언을 말했는데 그 말한 방언이 천사의 말인지 사람의 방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한마디 한마디를 하는데 한 방언을 했을 것인데 분명하게 나머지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들었던 것입니다. 영어를 베드로가 한 것이 또 아니에요. 베드로가 헬라어를 한 것도 아닙니다. 베드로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말했습니다. 어떤 언어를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분명한 것은 이 땅의 언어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헬라어를 말했는데 베드로가 다른 사람이 영어로 알아들었을 리가 없겠죠. 헬라어를 말했는데 일본어로 알아들었을 리가 없겠죠. 각 나라 사람들이 각 나라 언어로 알아들었다는 것입니다. 방언이죠. 베드로가 방언을 말했습니다. 방언을 말할 때 그와 같은 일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들이 기도를 하는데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자기 귀에는 영어로 들리는, 자기 귀에는 또 우리나라 말로 들리는 거예요. 통변돼가지고. 어떤 분들은 또 영어로 들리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한 방언을 가지고 열심히 방언 기도를 하는데 사람들이 각자의 자기의 통역기가 있어가지고 중간에 통역이 되는 것처럼 자기 말로 알아듣는 거예요, 복음을. 베드로가 무슨 방언을 했는지 사람의 방언을 했는지 천사의 방언을 했는지 알 수 없어도 한 가지 방언은 아니다 이 말이, 이 땅에 있는 방언이 아닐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요한도 12 제자도 120 문도들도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도 고넬료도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사람들도 바울도 바나바도, 안디옥 교회에 바울이 지도자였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방언을 안 했겠습니까? 바울이 방언을 하는데요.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 출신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순복음교회 출신이에요. 순복음교회 출신 목사님이, 오순절 출신인 목사님이 담임하고 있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바나바가 예루살렘에서 밭을 팔고 자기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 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성경에 명확하게 교회의 지도자들이 또 예수님께서 명령하고 계신 그 말씀을 왜 무시하는 것입니까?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기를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한 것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하시면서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하라. 질서대로 금하라가 아니에요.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라. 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라 하는 것이에요. 질서대로 하라 하는 것입니다. 적당하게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적당하게 하라는 것이에요. 질서대로 하지 마라. 질서가 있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질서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가 있거든 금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설교 시간에 설교로 방언만 하는 것 말고 그런 것은 통변을 해주고 알아듣도록, 가르치는 목적으로 방언은 하지 말고 가르치는 목적으로 할 것 같으면 통역을 해주고 방언 통변을 해주고 그 외에는 그냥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그 방언도, 여러분들이 기도 속에서 나오는 그 방언도 스스로 금하지 마세요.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방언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 방언을 금하게 하지 마세요. 금하지 마세요. 교회에서 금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새 방언을 말하겠다 하는데, 바울이 방언을 금하지 말라고 하는데, 바울은 다른 사람들보다 방언을 많이 말함으로 감사한다고 하는데, 베드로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방언으로 방언을 말했는데 왜 오늘날에는 방언을 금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자신부터 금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도 금하게 하지 마세요. 목사님들 제발, 장로님들 제발, 권사님들 제발, 집사님들 제발, 말씀을 거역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통성기도 시간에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새벽기도 시간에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철야기도 시간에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적당하게 하세요. 질서대로 하세요. 적당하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질서대로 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식대로 성경을 해석하지 마시란 말씀이에요. 자신을 선지자나 혹시 신령한 자로 생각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편지한 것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이것은 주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이 다른 해석의 여지가 없습니다. 방언에 관해서 금하지 말라는 것이 은사 중지론으로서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방언이 정지가 안 됐다니까요. 방언을 금하지 마세요. 은사장의 결론입니다. 12, 13, 14장에서 결론적으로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적당하게 하세요. 그런데 바울은 다른 사람들보다 방언을 더 많이 하려고 했습니다. 적당하게라는 말은 예배 시간에 설교하는데 일어서서 계시받았다고 방언하고 그런 식으로는 하지 말라는 말이지요. 통성기도 시간에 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다 방언 안 하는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아무도 새벽 예배 시간에 방언기도하지 않는, 통성기도도 하지 않는 그런 교회에서 방언하려고 하면 눈치가 보여 살 수가 없어요. 제가 어느 교회에서 방언기도를 하니까 관리집사님이 와서 흔들면서 방언기도 하지 말라 그래요. 어떤 교회에서 방언기도를 하니까 전도사님이 와서 방언기도를 하지 말라고 해요. 어떤 교회에서 기도를 하니까 방언기도를 하니까 대형교회인데 우리나라의 모델 교회라고 하는 교회인데 권사님이 와서 방언기도 하지 말라고 금합디다. 그 교회가 모델인가요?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방언 말하는 것을 스스로도 금하지 마세요. 여러분 입에서 성령께서 방언으로 기도하게끔 감동을 주시고 혀를 움직이시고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하게 하시는데 여러분 의지로 혀가 꼬이는데 혀를 힘을 줘가지고 여러분 의지로 혓바닥 여러분 마음대로 하지 마라 말입니다. 성령께 맡기세요. 그 부드러운 혀도 성령께 못 맡기면 무엇을 맡기겠어요? 혓바닥 하나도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말하지 못하면 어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삶을 살겠습니까? 방언으로 기도하면 방언이 우리의 영혼을 제어해 줍니다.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마세요.